손끝에서 느껴지는 레이싱의 짜릿함, 게임 세계를 현실로. PXN V9 Volante 스티어링 휠은 진정한 레이싱 경험을 제공합니다. 구백 도의 최대 회전 각도로 정교한 조작이 가능해 마치 실제 차량을 운전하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피에스포, 피씨, 엑스박스 등 다양한 플랫폼과 호환되어 여러 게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페달 세트와 기어 시프터까지 포함되어 있어 한층 더 실감나는 드라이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편안한 그립감으로 장시간 게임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가성비 뛰어난 이 스티어링 휠로 게임의 재미를 한껏 끌어올려보세요. PXN V9 레이싱 휠은 진정한 게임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콘솔과 호환되어 피에스포, 엑스박스, 스위치 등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구백 도 최대 회전 각도로 현실감 넘치는 주행 경험을 제공하며 페달과 시프터 세트가 포함되어 있어 완벽한 레이싱 환경을 조성합니다. 사용자들은 휠의 견고함과 반응 속도에 찬사를 보내고 있으며 게임 몰입도를 한층 높여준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어 초보자부터 프로 게이머까지 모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레이싱 게임의 진수를 PXN 브이나인으로 만끽해보세요. PXN V9 Gen 투 게임 스티어링 레이싱 휠은 진정한 레이싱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백칠십 도에서 구백 도까지 회전 가능한 기능 덕분에 다양한 게임에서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홀 마그네틱 페달 기술이 적용되어 반응 속도가 뛰어나고 특히 전문 게이머에게 적합한 완벽한 조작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페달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세팅하는 것이 가능하죠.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엑스박스 시리즈 X를 포함한 여러 플랫폼을 지원하며 모바일 앱과의 호환성도 뛰어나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단순히 게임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실제 레이싱을 하는 듯한 짜릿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레이싱 게임을 사랑하는 분이라면 PXN V9 Gen 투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